제가 메이플 스토리 될까 궁금한데. 뭐야, 우리가 어디 갔어?
오!
오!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쩡이와 쭈니의 일상 브이로그입니다. 오늘은 지금 어디로 가는 걸까요, 쭈니님?
아, 오늘은요, 저희가 조금 모범생이어서 도서관에 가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도서관에 갈 거고요.
자, 바이바이.
도서관에 만납시다. 바이바이. 도서관을 이렇게 봤어요. 이제 도서관 가볼게요. 바이바이. 어디? 지금 지러 갈 건데요. 이제 저가 좋아하는 곳은 여기라고 하는데 준이님 먼저 빌리러 가보시죠.
자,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아, 이거 되게 재밌어요. 자의 구세 이거 재밌고.
다음 책은 뭔가요?
이거 지금 예전에 1학년 1반이었어요. 정이하고 준이도 1학년 1반이었어, 그쵸? 그래서 이 책도 추천드리고.
그쵸?
다음 주로 가보지만, 자, 제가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이거를 시리즈 많이 보니까 메이플 축구단 이런 것도 재밌어요. 자,
이제 정이의 책 고르기로 가보시죠. 제가 잘 읽는 건 여기인데요. 여기.
아, 이거
여기 재밌어요. 여기 자주 있거든요. 제가 자주 좋은 책은 이것도 괜찮아요. 이거
이상한 엘리베이터.
또 여기 누구일까요? 제가 추천한 건데 이 책도 괜찮아요.
책 여기 위에다 올려주세요.
이런 거
주사간 악원.
그리고 두 번째 책은 이런 책.
주상한 식당.
이렇게 두 개. 이런 것도 추천해요.
수상한 우리 반. 수상한 친구 집. 정의
이런 것도 괜찮거든요.
아, 그런가요?
바이바이. 쩡이와 쭈니의 일상 브이로그를 잘 보셨다면 구독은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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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리고 동영상을 더 보고 싶다면 여기로 가주세요.
자, 그러면
바이바이. 네, 이제 도서관 이제 책을 다 빌리고 이제 오늘
이젠 여긴 너무 높아.
이거 헛소리고요. 이제 네, 이제
여긴 너무 높아.
아,
여긴 너무 높아.
영상 안 올린다.
알겠습니다. 안 울린다. 협박하시는 거예요?
아, 네, 이제 여기
이젠 여긴 너무 높아.
이제
여긴.
너무 높아. 짜지 마.
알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영상을 마치고 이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가보겠습니다.
이제 구독자 너무 많아.
바이바이. 바이바이.